빼, 테카이. 아, 스파이더? 오케이, 댐지 안 달아. 와, 이거 좋다. 댐지 안 달아요. 왔는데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369 랑깨입니다. 네, 오늘도 리메이크된 원피스 신의 탑 챌린지를 컨텐츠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늘도 네, 어김없이 신의 탑 챌린지를 시작하게 되네요. 원래 이 원피스 신의 탑 컨텐츠를 네, 저번에 네, 중지하려고 했다고 말씀했는데 네, 계속해도 될 것 같아요. 네, 계속 여러분들이 사랑해주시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네, 오늘 열매부터 뽑기로 했죠. 이제부터. 그러면 열매부터 오늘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아니! 어? 잠시만요. 이거 뭔가 다를 수도 있어요. 아니야. 이게 할 게 많은데요. 일단은 제 안 할 거 넣어놓을게요. 일단 호르몬이랑 스파스파노미 이 둘 중에 하려고 하는데 이게 호르몬이 하양이 먹었잖아요. 아, 그래서 일단 이거 두 개 생각해 놓읍시다. 일단 이 두 개가 끌리네요. 초인기 두 개. 네, 일단 메라메라 너무 최근에 너무 많이 나와서. 오케이. 그 다음에 무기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오? 무기 크로코다일 나왔네? 크로코다일 이거 새로운 무기죠? 네, 새롭게 패치하고 네, 새로 나온 키자루 무기입니다. 아, 키자루래. <laughs> 크로코다일 무기입니다. 네, 그 다음에 아, 갑옷! 오, 철! 아, 근데 철 어딨어? 어디 내 철? 철 괜찮죠? 철 두 번째로 좋은 거니까. 이게 보니까 네, 그때 뭐지? PVP 배럴 모드에서 보니까 이게 갑옷이 체인이랑 철갑바랑 똑같더만. 이 그거만 다른 거였더라고요. 그 방어구만. 전 처음 알았어요. 네, 그러면 이 둘 중에 하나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이거 다 빼고요. 여기 있는 거 다 버리고, 다 버리고 이 둘 중 랑로몬이죠. 헛! 오케이, 스파스파노미로 가도록 할게요. 스파스파노미 그냥 둘 중에 아무거나 걸려도 상관없었는데, 네, 그럼 오늘 미스터 원, 네, 스파스파 싹둑싹둑 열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체인이랑, 예, 갑옷 방어구는 체인이랑 똑같은데, 금이, 아니, 금이 체인이랑 똑같은데, 이게, 아, 뭐 말한 거야. 어쨌든 둘이 같다는 뜻이겠죠. 그 다음에, 근데 이게, 네, 그 내구도는 철이랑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오케이, 니 저리가. 이게 별거 아니죠. 이 좋은 무기 때문에 얘들이 하향, 잠시만, 내 곡괭이 저리가 이 자식들아. 얘네들 프레디랑 똑같아. 위에서 떨어진 건 진짜 똑같은 것 같아요. 아, 네. 아, give me time. 오케이. 곡괭이로 때려도 되겠다. 오케이, 이렇게 해줍시다. 오케이, 이걸로 없앨 수 있죠, 이거. 빠생. 오케이, 빠생. 오케이, 잡아요. 오케이, 별로 안 달죠? 오케이, 갑시다.
오케이. 어우, 야, 이제 이거 spawner가 숨겨져 있어가지고, 좀 그래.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렉 걸려. 안댕! 오케이, 가도록. 오, 맞다. 이거 부셔! 네, 이제 이 싹둑싹둑 열매는 그 조로랑 싸웠던 걔 뭐였지? 막 몸에 칼날이 배어있던 얘죠? 걔 열매인데, 그냥 이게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신의 탑 챌린지에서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이게 헝거게임에서는 좀 뭔가 부족한데, 이게 신의 탑 챌린지에서는 잡기 딱 좋은 것 같아요. 하! 오케이, 이거 부셔버리지. spawner도 부시고 데미지도 40 정도 되니까. 오케이, 좋고요. 오케이, 니 저리 가라. 오케이, 훈이? 걔 훈이라 불러요, 훈이? 세상에, 훈이라 부르다니. 얘 니 저리 가. 와, 이게 진짜 세네. 이게 프레디를 잡을 땐 별로였는데, 뭐야, 여기 없네. 훈이라고 불러요, 님들은. 세상에. 시시 썬썬이라고 조로가 그냥 없애버렸던 걔인데, 얘도 상당히 멋진 얘입니다. 그런 것 같아요. 오케이, 아! 저리 가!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 떨어졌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spawner는 없애고 떨어졌네요. 오늘은 싹둑 싹둑 열매의 미스터 원입니다. 헛! 오케이. 한 방에 없애버리고. 헛. 어허, 어허, 오케이, 없애버리고. 어우. 이게 근데 다짜고짜 스폰되는 건 프레디랑 뭐 별로 뭐 다를 점이 없는 것 같아. 하! 뭐야? 왜 뒤에는 다 뚫리고, 여기 있는 거 안 부서져? 아, 안 돼. 오케이. 오케이. 리치. 네, 첫 번째 보스 리치로 바뀌었죠? 네, 그러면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오케이. 오케이. 오호오오, 렉 걸려, 이 자식. 렉 걸리게 하네. 오케이, 부셔. 오케이, 이 방어력이 높아요. 오, 아니, 떨어지지 마라, 제발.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얘 자꾸 떨어지게 해서 귀찮게 해. 얘 가만히 있어. 와, 앉아? 이게, <laughs> 앉아. 야, 니 일로 와봐. 앉아. 이게 앉아, 앉아. 만만해. 저게 앉네? 오, 45 데미지 달았어요. 잠시만. 오케이. 방금 좀 데자뷰 같은데? 저번이랑 똑같은 상황 같은데? 렉 걸려. 오케이. 아, 좀비 리치죠? 예, 그 리치가 아니라. 아니, 저리 가라. 이거 좀 아프다. 맞고 다니까. 오케이. 예, 스파이더. 이게 테카이랑 비슷해요. 데미지가 안 답니다, 맞아도. 오케이. 오, 저 계속 던져, 얘. 자꾸, 오, 얘, 아, 뒤로 물러나면서 공격을 하구나. 마법사라. 와, 역시 초콜릿 케이스 모드에 있는 몬스터죠? 상당히, 퀄리티 있고 잘 만든 것 같아. 아, 이 자식이. 하지만 나한테 죽는 건 다른, 어? 세상에.
오, 큰일 날 뻔했다. 와. 야, 니 안 나와. <laughs> 야, 너 안 나와. 잠시만요. 얘 어떻게 하지? 이제 나오게 해야 되는데. 데미지. 아, 오케이. 사거리다. 사거리다. 너는 시간을 끌 뿐이다. 야, 이제, 아, 제발. 일로와. 렉 걸린다. 안 돼! 헐. 잠시만, 큰일 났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안 돼. 첫 번째 보스에서 끝날 수는 없어. 오케이. 이제 어떻게 하지? 횃불! 네, 됐다. 살았다. 오케이. 또 횃불. 아, 쟤 자꾸 맞네, 근데 나는. 잠시만. 아, 제발. 아, 제발. 아, 니 조용히 봐. 아, 잠시만. 어우, 뭐야. 잠시만요. 아, 니 일로 와. 아, 진짜. 겁나 뒤로 빼네, 얘가. 치사하게. 이 자식이, 오, 빗나갔어, 방금. 아, 쟤 중간에 있어. 짜증나. 아, 쟤 왜 중간에 있어? 아! 이거 한 방이다, 이제. 오케이. 와, 드디어 끝냈네요. 와, 하! 뭐야, 얘. 안녕. 얘는 착한 얘예요. 그러면은 두 번째 타워로 가보도록 하죠. 오케이. 오, 맞다. 맞다, 맞다, 맞다. 아, 여기 위더지? 아. 방금 나 본얘 같은데, 얘. 뒤에 있다. 오케이. 예, 위더부터 없어요. 위더가 좀 아프니까. 와, 이거 좋네. 이게 프레디를 잡을 때는 좀 힘들었는데, 그냥 일반 몬스터 잡는 데는 굉장히 좋네요. 오, 야, Wither 효과 맞으면 진짜 곤란해요. 오케이, 빠생! 오케이. 갑니다. 오, 바로 있네. 오, 아, Wither 짱 싫어. 이게 Wither skeleton의 데미지도 돌칼 들고 있어서 센 건지 모르겠는데, 이 Wither가 걸려서 짜증나요. 예, Wither가 독처럼 다 하는데, 이게 독은, 예, 딸피, 죽진 않거든요. 독이 걸려도. 근데 이건 Wither는 죽어요. 예, 그래 되게 싫은 것 같아. 아, Wither는 짱 싫어. 하다다. 그러고 보니까 크로코다일의 무기에, 그거네. 좀, 그거네. 좀 스토리에 맞게 무기가 나왔네. 오케이. 이 자식이. 별것도 아닌 게. 오케이. 갑니다. 조심해야 돼요. 얘들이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좀 밀치기 한 다음에 그러면은 정말 큰일 납니다. 오, 뭐야, 뭐야, 뭐야. 쟤 저기 뒤에서 태어났어. 오케이. 오, 이거 갑옷 입고 있어. 하지만, 네, 이게 짱세지. 오, Wither. Wither skeleton. 조심하고요. 오케이. 아, 렉. 아, 렉이래. 아펑. 갑니다.
오케이, 그러면 두 번째 보스 리치 상대해보도록 할게요. 다른 리치죠. 황혼의 섬 리치. 짠! 소환하면 이거, 오케이. 이거 튕겨내면, 튕겨내야 돼. 때리는 게 아니라, 이 뭐야? 너 뭐야, 너. <laughs> 이 튕겨내야 돼. 엔더 진주를 튕겨내야 돼요. 그래, 굉장히 효율적이기 때문에, 오케이. 딱 맞추고요. 오케이. 오케이. 와, 맞추고, 오케이. 오, 이 뭐야. 클론. <laughs> 클론 방금 자기 거 맞췄는데? 자기 진짜인 사람. 오, 잠시만. 마그마 큐브 피해줘요. 왜냐면 터지니까. 오케이, 던진다. 아, 뭐야. 되게 계산을 잘못했네. 각도 계산을. 오. 아, 마그마다. 오케이, 피하고요. 마그마는 피해야 돼요. 때리면 터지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두 개 남았습니다. 오케이, 마지막. 와, 맞았다. 아, 이제 넌 끝났어. 오케이, 40 데미지. 20, 30 데미지. 오케이. 아, 미니언. 예, 네, 여러분들. 이게, 뭐야? 뭐니? 잠시만요. 방금 오류에 튕겨가지고, 그랬는데, 튕겨가지고 다시 들어갔는데, 얘가 떨어져서 자살을 했네요. 그래가지고 방금 미니언도 싹 없어진 것 같아요. 제가 죽인 게 아닌데? 어쩔 수 없겠네. 그냥 진행합시다. 세 번째 타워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 완전 좋지. 오케이. 좀 잡기 힘들지만, 프레디들은 잡기 힘들지만, 이게, 이 기술이, 왜, spawner를 그냥 바로 없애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우와, 이거 좀 좋네. 이 무기 자체가. 오케이. 이걸 뚫어주고요. 오케이. 어어어. 헛! 오케이. 갑시다. 아, 이 죽는 속도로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 어떻게 수정할 수 없나? 잠시만요. 얘 때려잡아야 돼. 이 spawner를 이걸로 없애야 돼요. 이게 훨씬 빠른 것 같아. 진행도가. 오케이. 어우, 야, 근데 한 마리씩, 한 마리씩이래. 아, 한 마리씩이 아니었어. 오케이. 이제 위에서 떨어져가지고 같이 공격하기도 하네요. 오케이. 니 한 마리. 오케이. 와, 그때는 그냥 잠시만. 수없이도 많아가지고 상대하면서 막 죽을 일도 엄청 많고 그냥 엄청 힘들었는데, 이번에도 좀 힘들어졌긴 했지만, 보스 애들이 그대로여가지고 힘들지만, 네, 이렇게 잡몹 잡기는 굉장히 수월한 것 같네요. <laughs> 얘들 자기 혼자 떨어져. 오케이, 이러면 나는 감사하죠. 오케이. 나는 좋지. 스파스파놈이라고 싹둑싹둑 열매입니다. 오케이. 마지막 타워에 끝에까지 갖고, 그러면은 마지막 보스 히드라를 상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스푼 나와. 깜짝 놀랐네. 오케이. 아, 니 저리가! 오케이. 그러면은 히드라 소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핫! 오케이. 히드라, 잠시만. 렉, 렉, 위험해. 오케이. 이거 여기 맞춰주면은, 와, 40 데미지. 그리고 아주 좋아요. 오케이. 여기, 얘, 그 귀뚱아리를 맞춰야 돼. 귀 쪽을. 귀 쪽을 맞춰야 돼요. 그래야지 얘가 데미지 많이 들어가더만. 오케이. 던진다, 뭐. 오케이. 튕겨내고요. 오케이. 또 던진다. 오케이.
오케이, 한 대 맞춰주고요. 오케이, 여길 맞춰야 돼. 아, 이 입 쪽을, 입술 쪽을 맞추면요 안 들어가요, 데미지가 많이. 오케이, 테카이. 오케이, 아마 맞았다. 아, 오케이. 아, 사정을 너무, 오, 테카이. 오, 테카이. 테카이 아마, 테카이래. 테카이래. 몰라. 어쨌든 많이 안 아픈 거. 오케이. 오케이. 오, 얘 휘두른다. 휘두르면은 여기다가 착. 와, 보셨어요? 옆구리에다 맞추니까 30 데미지 닿는 거. 오케이. 움직이면서 무빙 보면서 뒤로 빼면서. 오케이. 오케이. 옆, 아, 피했어. 어쩔 수 없겠다. 오케이, 침 흘립니다. 휘두릅니다. 오케이. 이때자, 이때지. 오케이. 옆에 뒤에서 뭐 누구 싸우고 있나? 겁나. 잠시만. <laughs> 그러면서 다 맞췄네, 그냥. 오케이. 오케이, 여길 맞춰줘. 그래, 40 데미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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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져. 저. 오케이, 이거 쓰고. 오케이, 불댐 안 받고. 오케이, 피하면서. 오케이, 이게, 휘두른다. 이게 휘두를 때 좀 찬스예요. 왜냐면 여기 옆구리 때리면 금방 죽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옆구리 돼. 나이스. 오케이, 111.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옆구리 돼. 오케이. 52. 오케이. 오, 얘 화내고 있어요. 얘 시끄러워. 오케이. 다 맞춰주고. 아, 오케이. 아, 입술 맞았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파. 좋았어. 아, 그래도 괜찮아요? 머리 짱 많아졌어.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금방 죽어. 오, 빼, 빼, 테카이. 아, 스파이더? 오케이. 데미지 안 달아. 와, 이거 좋다. 데미지 안 달아요. 왔는데도. 오케이. 끝내자. 잠시만. 오케이, 이거 쓰고 쓰자. 이거 데미지 안 달아요. 오케이. 와, 진짜 하나도 안 아프네. 와, 이거 짱 좋다. 근데, 어? 무슨 오늘 자살대인가? 자기 끌은 그냥 자기들 혼자 다 죽네. 어쨌든, 어우야, 번개소리 왜 이렇게 시끄러워. 오케이. 네, 오늘도, 네, 오늘도, 네, 원피스 신의 탑 챌린지 스파스파노 미스터 원, 네, 열매로 아주 쉽게 깬 것 같네요. 오, 이게 spawner를 부시는 이 능력과, 와우. 오, 그리고 이게 30 데미지 좀 짧지만, 그 다음에 옆구리를, 네, 잘 노렸어요. 이게 히드라 패턴이 굉장히 쉽게 나와가지고, 네, 이렇게 깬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네, 재밌게 보셨다면, 네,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원피스 신의 탑 챌린지 컨텐츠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 뿅.